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이 토요일인데도 아마 여유로운 주말 아침을 즐기는 분은 얼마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더 하겠죠. 온통 세상이 혼란스러워서 말입니다. 금융시장은 어제도 폭락했습니다. 놀라우리만치 잘 버티던 시장은 거래소 지수가 이천이 깨졌습니다. 천구백팔십칠까지 떨어졌군요. 미국 다우도 연일 폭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 언론을 보니 대공황이 올지도 모른다는 불안감마저 돌고 있더군요. 그런 와중에도 선거를 향한 발걸음은 바쁩니다. 오늘은 그 얘기부터 하죠. 어제 금요일 밤 저는 엠비엔 판도라 녹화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사무실에 오니 새벽 세 시가 다 되었더군요. 그 프로그램에서 제 몫으로 던진 질문은 이겁니다. 민주당 공천은 땡땡땡이 부족하고 통합당 공천은 땡땡땡이 부족하다. 함께 녹화했던 두 사람은 제 의도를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전혀 다른 답변을 하더군요. 제 답은 이겁니다. 민주당 공천은 포용력이 부족하고 통합당 공천은 상상력이 부족하다. 녹화 전까지 발표됐던 공천 결과를 두고 제 나름대로 내린 평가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한창 경선이라는 절차를 거치고 있죠. 예, 사흘 전입니까? 이종걸, 유승희 의원 같은 이른바 비문이 패배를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 결과에 별반 관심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놀랐던 것은 두 사람 다 당의 지도부에 있었던 실력자인데 대중에게는 이름이 거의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도전자에게 패배를 한 겁니다. 특히 이종걸 의원은 문 대통령이 당대표를 할 때 원내대표를 지냈죠. 그때 몇 차례 반목을 했는데 그때마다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승희 의원은 최고위원으로 여성으로서는 보기 드물게 서울에서 지역구 다선 의원을 지내고 있는데도 이번에 배제가 되었습니다. 계파 색깔이 거의 없었죠. 그게 아마 유 의원의 약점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런 결과가 당심이든 아니면 지지자들로 국한된 민심이든 이제 민주당이 친문 유일 정당으로 바뀌는 과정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당의 외연은 좁아질 수밖에 없겠죠. 어제 발표한 경선 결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태호 청와대 일자리 수석, 윤영찬 국민소통수석 등이 무난히 경선을 통과했습니다. 김성원, 남영희 두 전 청와대 행정관들도 승리를 했으니 청와대 비서들의 파워가 입증됐다고 할까요? 아니면 민심이 이렇게 통하고 있다고 할까요?
민주당에서 친문 세력이 이제 더욱 힘을 얻겠죠. 막상 언론에서 크게 다룬 건 울산 남갑 경선에서 탈락한 송병기 전 울산 경제부시장입니다. 그는 다들 아시겠지만 김기현 전 울산시장 하명수사로 청와대가 지방선거에 개입했다 하여 이미 기소가 된 사람이죠. 그가 후보가 됐더라면 어땠을까요? 아마 여당은 이번 선거에서 청와대의 하명수사 의혹이라는 유령이 떠도는 것을 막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 한 사람이 남아있죠. 역시 같은 사건에 연루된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이 끝내 출마 의지를 꺾지 않고 대전 중구에 출마를 했는데 황운하 씨가 송행수, 전병덕 두 사람과 삼 인 경선을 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또 하나 뉴스는 그동안 언론의 주목을 받았던 지역구죠. 금태섭 의원이 조국 수호의 변호사 김남국의 도전을 받아서 조국 내전이라는 이름으로 주목받았던 바로 강서갑입니다. 그곳에 후보자를 추가 모집했는데 결국 금태섭 의원과 강선우 전 당의 부대변인과의 경선으로 결정이 났군요. 이 경선에서 금 의원이 살아남을까요? 민주당에 정말 포용력이 있는지 마지막 시금석이 될 것 같습니다. 통합당은 제가 상상력이 부족하다고 평했습니다. 특정인의 공천을 비판한다기보다 그 공천 과정이 소비자들인 유권자들에게 전혀 컨벤션 효과를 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상력이 부족한 게 맞죠. 예, 근데 태영호 공사 같은 분은 일찍부터 애드벌룬을 띄우는 바람에 강남갑 공천이 전혀 놀랍지 않았습니다. 최근 김영호 공관위원장이 이언주 의원을 두고 영도에 전략공천한다는 애드벌룬을 두 번씩이나 띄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이 역시 상상력이 너무 부족한 게 아니냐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차라리 영도의 이언주 의원을 전략공천을 할 바엔 그냥 발표한 것이 훨씬 더 낫겠죠. 오늘도 뉴스는 있었습니다. 민경욱 의원이 막말을 했다는 이유로 컷오프됐죠. 민 의원이 페이스북 등에 서서 논란을 일으킨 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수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전혀 막말이 아닐 텐데 공관위는 경선조차 허용하지 않고 잘랐습니다. 김영호 위원장은 딱 한 줄로 말했더군요. 여러 가지 논의를 했고 심사숙고 끝에 결정했다. 그럼 논의도 하지 않고 심사숙고도 하지 않고 민의원 같은 분을 그냥 자를 리는 만무하겠죠. <laughs> 글쎄요. 쫓겨나는 사람에게 좀 그럴듯한 명분이라도 주었으면 합니다. 민의원도 어쨌든 이제 보수 세력의 자산이니 말입니다. 그곳엔 민현주 전 의원이 단수 공천을 받았습니다.
안상수 의원이 선거구를 옮긴 것도 많은 걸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 공관위는 안 의원을 지역구인 인천 중동 강화에서 빼내서 지난번 컷오프됐던 윤상현 의원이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미추홀 을로 이동시켰습니다. 글쎄 장기판 졸도 아닌단 말입니다. 이제 미추홀 을은 공관위의 공천이 심판을 받는 선거가 되고 말았습니다. 관심이 가는 공천도 있더군요. 최윤희 전 해군 참모총장을 경기 오산에 공천한 게 그겁니다. 장성 출신을 비례대표가 아니라 지역구에 곧장 내려보내는 것도 아마 제 기억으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공관위가 오래 설득했다고 하는군요. 어쨌든 저는 통합당이 좀 더 세련된 공천, 그리고 대중에게 감동을 줄 공천을 했으면 하는 기대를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기 희생을 보이는 출마도 보이지 않습니다. 선거에 관련된 다른 뉴스도 많았습니다. 하긴 지금은 무슨 뉴스든 모두 선거에 연관되죠. 그런데 이 뉴스는 정말 특별합니다. 짜릿짜릿한 특종입니다. 민주당 중진 다섯 사람이 마포 음식점에서 회동을 하고 통합당의 위성정당인 미래한국당에 맞대응하는 위성정당을 만들기로 합의했다는 뉴스였습니다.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한 뉴스인데 특종이죠. 중앙일보 기자들이 하필 그 시간에 음식점 내에 다른 방에 있었다고 하는군요. 바로 이 방이었을까요? 목소리가 전부 다 녹음된 모양입니다. 모인 사람은 이인영 원내대표를 비롯해 윤호중 사무총장, 홍영표, 그리고 삼철 중에 한 분인 전해철 의원, 그리고 이른바 정계위에서 민주당 간사를 지냈던 김종민 의원. 이러니까 실세들이죠. 그런데 위성정당 논의 내용이 정말 재밌습니다. 독자 창당을 하는 방안, 그리고 외부 정당과 연대하는 두 방식이 그 자리에서 다 논의가 됐다는군요. 정말 귀가 번쩍 뜨이는 말들이 오갔습니다. 예컨대 이런 말입니다. 탄핵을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해야 하지 않겠나? 누가 한 말일까요? 탄핵을 막기 위해서 위성정당이라도 만들어 끝내 다수당이 돼야 되겠다. 이 얘기죠. 이인영 원내대표는 우리 못 만든다라고 했는데 명분이 없다는 이유였죠. 전해철 의원 역시 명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다른 의원들과 격론을 벌였다고 하는군요. 그걸 여기에 다 옮길 가치는 없습니다. 다만 전해철 의원이 애초에 십칠 석, 삼십 석도 안 되는 거였고 연동형 비율을 지금보다 더 낮춰야 했다.
이 후회어린 말이 제 눈에 띄더군요. 십칠 석, 삼십 석, 그건 이거죠. 비례대표 의석 총의석이 마흔일곱 석인데 그 중에서 십칠 석은 정당투표 비율로 뽑고 삼십 석은 오십 퍼센트 연동률이 적용되는 의석이죠. 그런데 정의당과 당시에 협상했던 그 내용이 지금 생각하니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연동형 비율도 더 낮춰서 아마 이 한국당이, 당시 한국당이 이 위성정당을 만드는 욕구를 전부 다 없애야 됐다, 이 얘기죠. 그런데 다른 참석자가 한 말이 더 재밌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면 큰 싸움 난다. 그건 다 지나간 일이다. 이렇게 말렸더군요. 그러니까 민주당은 처음부터 선거법에 큰 관심이 없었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민주당이 정말 관심을 가졌던 것은 사개위였죠. 공수처법을 만들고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을 만드는 사개위 말입니다. 어쨌든 정개특위 민주당 간사를 맡았던 김종민 의원이 다음 주까지 다시 정리를 해서 발제를 하기로 합의를 했다는 건데 그만 신문에 나버렸으니 눈앞이 캄캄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민주당은 지금 연동형 비례제를 만든 입장에서 위성정당을 말할 입장이 아니죠. 무엇보다도 사 더하기 일 협의체를 만들어 정의당 등 친여 군소정당을 끌어들일 때는 연동형 비례제가 미끼였습니다. 그래서 이 삼 일짜리 쪼개기 임시국회라는 기상천외한 편법을 써서 공수처법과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을 뜻대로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 그건 스스로 국회의원 십 석 정도를 포기하면서 사 더하기 일이라는 거대한 여권 지지 정당 그룹을 만들겠다는 사실상의 담합이었고, 그것이야말로 제가 보기엔 정치공학이자 꼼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와서 미래한국당을 통합당의 꼼수라면서 우리도 거기에 대항하는 위성정당을 만들겠다고 내놓고 말하지는 못하죠. 결국 두 안 중에 외부 정당과 연대한다는 아이디어가 채택이 된 것인데 벌써부터 손혜원 의원이 만드는 정당과 연대할지, 어제 뉴스를 탔죠? 정봉주 전 의원이 만드는 당과 연대할지 고민이 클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내놓고 말 못하겠죠. 또 하나 진짜 문제는 정의당의 반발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오인 회동에서 제법 심각한 말이 언론에 폭로가 되어 하루 종일 시끄러웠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가 연대의 대상을 제한해야 한다며 한 말이 문제가 된 겁니다. 심상정은 안 된다. 정의당이나 민생당이랑 같이 하는 순간에 땡 물에서 같이 뒹구는 것이다. 이 음, 물, 이 동그라미 속에 무슨 말이 들어갈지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십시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 말을 수습한다고 이인영 원내대표는 애를 먹었을 겁니다. 언론에는 이인영 의원이 다시 자신의 기억을 복귀해 보겠다며 진땀을 흘리는 모습이 역력하더군요.
어제 문 대통령과 사당 대표 회동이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문 대통령이 국회로 간 김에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사태가 악화된 데 대해 국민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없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중국인 입국 금지 문제도 전면 금지할 경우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입국 금지 대상국이 될 수 있다며 거부했습니다. 글쎄요. 벌써 세계 오십 개국이 넘는 나라가 한국인 입국을 제한하고 있지 않습니까? 황교안 대표는 문 대통령에게 국민 앞에 깊이 사죄해야 한다고 날을 세웠더군요. 박능후 복지부 장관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경질도 주장했지만 문 대통령이 이를 수용할 리가 없죠. 사태가 끝나고 나면 검토해보겠다, 이런 말로 넘어갔습니다. 추경 요구는 황 대표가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문 대통령의 정치적 목적은 달성한 셈이 됐습니다. 전염병 사태 해결을 위해 백방으로 노력한다는 대통령의 이미지를 만들어냈으니 말입니다. 자, 오늘은 이부를 치겠습니다. 신천지 문제를 제가 좀 다뤄볼까 했는데 그건 다음 기회를 미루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뜹니다. 휴일 잘 보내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